어째서 니놈은 항상 나 말고 다른 녀석을 보는 거냐? 나를 보라고! 이제야 나를 바꾼 낙제생. 그래, 없애고 싶다! 반드시 없애야겠다고! 이 나라는 뼛속까지 썩었어. 뿌리를 뽑는 수밖에 없어. 내가 모두를 구해야 해. 내가 부당하게 억압받은 자들이다. 그들을 위해 내가 아스타, 마법지가 되라. 포기하지 않는 게 네 마법이다. 너라면. 이번엔 아빠 연주 꽤나 괜찮지? 드디어 찾았군. 오랜만이군. 그래, 날 기억하게. 감히 나를 못 알아봐. 야, 사무라이 카무사리. 카이도 씨야말로 해적왕이 될 사나이. 내 목숨은 당신에게 받은 거나 다름없어. 당신은 최강으로 있어줘.